자, 반갑습니다. 자, 이제 슬슬 기말을 준비해야 할 시즌이다. 그죠, 이제? 자, 12월 초부터 해서 아마 기말 시험 일정들이 대부분 발표가 나 있을 겁니다. 그죠? 중학교 3학년들이 이제 11월, 그러니까 다음 주에 대부분 다 시험을 칠 거예요. 그죠? 그러면 다음 주에 시험을 치고 우리는 이제 12월 초나 중순까지 아마 기말고사 일정이 잡힐 겁니다. 자, 오늘 이제 배울 부분은 수권의 분포와 활용입니다. 과학은 보면 대부분 두 부분으로 나누어져요. 어떤 거냐면 하나는 약간 과학적 원리를 통해서 수리적인 계산이 함께 가미되는 단원이에요. 그러면 이제 친구들이 대부분 어렵다라고 말하는 단원이 되고, 우리가 앞에 호흡이나 또는 뭐 배설이나 이런 것들, 또는 뭐 영양소나 또는 뭐 수권처럼 이런 친구들은 이제 좀 수리적 계산과 좀 멀게 이론적인 부분을 암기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친구들이 충분히 얼마든지 이거 조금 괜찮네, 이 단어 이제 외우면 시험 잘 받을 수 있겠네 라고 생각할 수 있는 단원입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수권의 분포와 활용은 선생님이 이렇게 말을 한 이유는 난이도가 그닥 높지가 않다. 그죠? 그래서 특히 오늘 하는 부분들은 조금 굉장히 쉬워요. 쉬워서 이게 뭐 그렇게 중요한 부분이다, 얘 시험에 무조건 100% 나온다, 이렇게 말하긴 좀 힘들어요. 근데 이제 뭐 시험 범위가 작을 경우에는 뭐 나올 수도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거 포인트는 한 가지에서 두 가지 정도 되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자, 그럼 일단 수권이 무엇인지 배워봅시다. 수권, 물 숫자입니다. 자, 우리 대부분 다 한자들을 배우고 있죠. 그죠? 물 숫자. 그래서 물이 분포하는 부분을 우리는 수권이라고 해요. 지구 안에, 우리 지구 안에서 물이 어디에 있는지 잘 생각해 봐요. 그죠? 그럼 딱 떠오르는 건 바다나 강 이런 거 떠오르죠. 그죠? 친구들, 우리 지구 안에서 물이 어디 있어? 이러면 분명히 대부분 아이들이 바다, 강 이렇게 얘기했을 거야. 자, 그래서 우리 지구의 표면 약 70%는 물로 덮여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 알아둬야 되겠죠. 자, 그래서 수권은 크게 바다냐 또는 해수는 바다를 뜻하는 거고요. 담수는 바닷물 이외에 우리가 땅에서 돌아다니는 물들을 담수라고 합니다. 알겠죠? 그러면 자, 바다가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고, 이 우리가 아까 담수라고 말했던 아이들 중에서는 누가 제일 그 비율이 크다? 빙하가 그 비율이 가장 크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우리가 잘 몰랐던 부분이니까 정리를 해서 암기하는 작업이 필요하겠습니다. 자, 바닷물과 담수, 즉 해수와 담수로 나누어지고, 담수는 육지 안에서 우리가 바닷물을 제외하고 육지 안에서 있는 물들 중에서는 가장 비중이 큰 거는 뭐다? 빙하다. 우리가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그래서 우리 표 요거 좀 봐두고 넘어갈 필요가 있겠죠. 그죠? 해수와 담수로 나눌 수 있고, 담수 중에서는 빙하가 가장 부피가 있다. 그 다음 지하수나 호수나 하천수 되어져 있는데, 의외로 호수보다는 지하수의 물의 양이 훨씬 더 크다라는 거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각각의 그 물들이 가지고 있는 특징들 한번 살펴봅시다. 자, 이런 것들 외워둬야 됩니다.
자, 아까 해수는 바닷물이니까 짠다, 짠맛이 난다. 자, 담수는 육지의 물이다. 그죠? 육지의 물이 담수다라고 했기 때문에 짠맛은 나지 않습니다. 빙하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눈, 북극이나 남극에 많이 분포하고 있죠. 그 다음에 지하수는 땅 밑을 흐르고 있는 물입니다. 그래서 지하로 스며들어서 지하에 흐르는 물. 호수는 여러분 보는 것처럼 강이나 뭐 이런 것들 얘기하겠죠. 그죠? 자, 하천수 이런 것들 우리가 산이나 강이나 자연에서 흐르고 있는 물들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들 중에서 우리가 사람들이 생활할 때 주로 쓰고 있는 물은 뭐겠어요? 바닷물 쓰지 않죠? 우리 빙하물은 일반적으로 보기 힘들죠? 그러면 누구겠어? 지하수나 호수물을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고 있는 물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수자원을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지 한번 봅시다. 자, 수자원이라고 하는 것은 물 자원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사람들이 살아가는데 자원으로 활용하고 있는 물을 수자원이라고 할 거예요. 즉, 담수 중에서 우리가 쓰고 있는 건 아까 얘기했다. 그죠? 지하수나 하천수, 호수물을 사용하고 있다라고 했어요. 자, 그래서 대부분 호수나 하천수의 물을 사용하고 있고 만약에 부족하면 지하수를 활용한다. 자, 이런 것들도 암기가 필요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수자원의 용도 알아둬야 되겠죠. 어떻게 쓰고 있는지. 생활에서 쓰고 있고 농업에서 쓰고 있고 공업용수, 산업 활동을 할 때 쓰는 물. 그 다음에 유지용수라는 건 하천이 정상적인 기능을 유지하기 위해서 필요하다라고 했는데, 그래서 이런 건 어떤 의미냐 하면 예를 들어서 하천이라는 건 자연이기 때문에 비가 많이 오거나 하면 하천물이 불어나기도 하고 비가 오지 않을 때는 하천물이 줄어들어서 강 바닥이 말라붙을 수도 있어요. 그죠? 그래서 인간이 이건 예측하기가 힘들어. 왜냐하면 사람이 계획을 짜서 일정한 수준의 물을 유지하고 있는 것이 아니고 하천이나 호수와 같은 것들은 자연 현상에 따라서 그해 그해 다르게 비의 양들이 달라지기 때문에, 자, 우리가 이 하천 용수를 이용을 해서 우리가 인간 생활에 필요한 용수로 활용을 하고 있다면 어느 정도 일정량의 물을 유지해야 할 필요가 있는 거지. 그지? 그래서 사람들이 나름의 계획을 잡아서 뭐 빗물을 모은다든지 이런 식으로 댐을 건설한다든지 이렇게 해서 나름의 그것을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쓸 수 있는 일정한 양을 유지하기 위해서 항상 준비하고 있는 유지 용수들이 있다라는 거지. 왜냐하면 우리가 아까 호수나 하천의 물을 대부분의 일상적인 어떤 물의 사용으로 이용하고 있다라고 했어. 부족할 때만 지하수에서 가져온다라고 했단 말이지. 그지? 자, 그래서 물을 어떻게 이용하고 있다? 생활에서 쓰는 생활용수, 농사 지을 때 쓰는 물, 공장에서 쓰는 물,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이제 준비되어져 있는 유지용수로 우리가 이렇게 구분할 수가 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수자원의 가치는 뭐냐라고 했는데 당연히 수자원의 가치는 굉장히 많겠지, 그지? 왜냐하면 물 없이 하루도 살 수가 없잖아, 우리가. 그지? 자, 물이 없이 하루도 살 수가 없어. 하지만 물은 매우 적고 지금 한정되어져 있다. 이런 개념도 모르는 친구들이 많아. 객관식에서 수자원이 한정적이다라고 말하면 한정적이다가 뭐지? 부터 시작해서 무슨 말인지 잘 모르는 친구들이 많거든. 왜냐면 물이 부족하다라고 느끼면서 자라보질 않았어, 우리나라 친구들이. 하지만 우리나라는 엄연히 물 부족 국가고 물의 양은 작고 한정적이야. 왜냐하면 인구는 계속 늘어나고 있지만 또 자연현상에 의해서 우리가 또 그 물을 많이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한정적이라는 건 뭐냐면 쓸 수 있는 양이 정해져 있다라는 뜻이야. 그렇기 때문에 물을 아껴 써야 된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물을 오염되고 있는 양도 많아. 왜냐하면 우리가 공업이나 이런 것들이 집중적으로 이루어지고 있고 농업국가 시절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뭐 물로 폐수를 버린다든지 아니면은 뭐 유조선이 움직이면서 기름이나 이런 것들이 방류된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여러 가지 상황들로 인해서 물 환경이 오염되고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우리가 다 종합적으로 봤을 때는 수자원의 양은 매우 적고 한정적이다. 그래서 물을 좀 아껴 써야 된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수자원을 어떻게 관리하고 있다 봐야 되겠죠. 댐을 건설하거나 또는 해수의 담수화라는 건 뭐냐면 우리가 지금 현재 기장군이니까 그죠? 아, 우리가 선생님이 살고 있는 곳이 기장군입니다. <laughs> 부산 기장군에서는 바다와 우리가 조금 근접해 있어요. 그래서 과거에 뭐 한 작년, 재작년까지만 해도 바닷물을 담수화, 짠맛을 빼서 사람들이 일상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물로 만들겠다라고 그런 정책이 발표되기도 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뭐 사람들이 반대하는 사람들도 있고 뭐 또 찬성하는 사람들도 있고 이랬거든요. 그럼 바닷물을 왜 굳이 담수화해야 되냐? 아까 뭐라고 했어? 수자원이 부족하다라고 했잖아. 그지? 그렇기 때문에 혹시나 수자원이 부족해졌을 때 해수에서 짠맛을 빼고 사람들이 사용할 수 있는 물로 만드는 작업인 즉 해수의 담수화가 이루어진다면 좀 더 물 부족에 대한 마음을 놓을 수가 있겠지. 그지? 그래서 이런 것들을 안정적으로 확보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죠? 그리고 이제 일단 물 오염을 방지시키고 물을 절약하는 것이 꼭 필요하겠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좀 전에 이제 어렵지는 않지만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생각해보지 않고 그냥 무심결에 지나갔던 부분들이 많을 거야. 물 하면 뭐 바다, 뭐 비 오고 뭐 이런 것도 생각했을 거고 물이 부족하다 이런 생각을 잘 안 해봤을 거란 말이지, 그지? 그래서 수권의 분포는 수권이라는 건 뭐다? 지구상의 물이다. 그럼 지구상의 물은 어떻게 분포하냐? 해수거나 담수다. 해수는 바다를 뜻하고 담수는 육지의 물을 뜻하는데 담수 중에서 빙하가 제일 양이 많다. 하지만 우리가 쓰고 있는 것은 지하수나 호수를 주로 많이 쓴다.
그 정도 우리가 정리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우리는 물 부족 국가고 수자원을 어떻게 해야 된다? 절약하고 아껴 써야 된다. 자, 이런 것들 우리가 이야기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문제 한 문제 정도 한번 살펴보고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좀 쉬운 문제 볼까요? 자, 우리가 비교적 쉽게 활용할 수 있는 물을 골라라 라고 했네요. 어떤 물이라고 했죠? 지하수와 호수와 하천수. 그래서 3번, 4번을 고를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 보는 김에 4번. 자, 4번도 볼게요. 공업용수는 선생님이 공장에서 쓰는 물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기계, 제품을 만들 때 쓰는 물이고, 농업용수는 우리가 농사를 지을 때 쓰는 물이라고 했고, 생활용수는 일상생활에서 쓰는 물, 유지용수는 하천이 정상적으로 유지할 수 있도록 하는 물이다 라고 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수권의 분포와 활용이라고 하는 수권 1단원 오늘 수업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2단원으로 가겠습니다.